아까 찬양도 드렸지만 아, 참 아름답죠. 그죠? 이 시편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주님의 이 신묘막측한 일하심, 이 창조 세계, 또 펼쳐진 이 자연, 압도적인 이런 것들, 이 정말 주님의 그 이름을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 시편 팔 편에서 말씀하시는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창조주 하나님의 그 놀라움, 아름다움 앞에 또 놓여있는 우리 인간은 과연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들을 이 시편 팔 편이 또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어요. 시편 팔 편을 우리가 이해하기 앞서서 이걸 좀 더 이해하려면 우리가 이게 원, 그 이 장면들을 먼저 앞서서 소개하고 또 펼쳐진 그런 내용들을 좀 더 먼저 살펴를 봐야 되는데, 이게 뭐냐? 이게 창세기 일 장의 이 부분에 대한 언급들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사람들은 누구인가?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우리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우리 사람이 마지막으로 창조됐죠. 그런데 이 마지막에 창조된 우리 사람들, 근데 창세기 일 장에 쭉 보면 하나님의 이 창조 기사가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장엄한 어떤 창조 행위에 이렇게 초점을 맞춘다면, 그 창세기 이 장에 넘어가면 인간의 창조할 때 그쪽 구체적인 내용들이 여기 나와요. 그러면 여기 이 장을 보면 좀 더 인간에게 너무나 가까이 이렇게 와 있는 하나님의 자상한 그런 솜씨, 또 그분의 성품에 이렇게 관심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들을 우리 창세기 일, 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창조받았죠. 지음을 받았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막중한 사명, 임무를 부여해 주셨는데, 그 인간 본연의 임무 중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돌보는 것. 이게 인간 본연의 어, 임무, 가장 중요한 임무가 되는 것이죠. 창조 사역의 마지막 날에 이 에덴 동산에 우리가 그 정원지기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 자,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의 피조 세계들을 창조하신 이런 모든 것들을 말 그대로 보호하고 관리해야 되는 관리자로 이렇게 세워졌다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말하면 모든 세계는 아담이 관리할, 관리하고 사람들이 관리해야 될 대상이 되어진 거예요. 창조 세계가. 다스린다. 우리가 다스리는 거는 누가 다스리나요? 원래? 다스림하면 왕이죠. 그렇죠? 왕권이죠. 왕권. 왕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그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 인간에게 주신 그 본래적인 의무는 마치 하나님을 대신해서, 천상왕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모든 세계를 다스리는 왕의 권한을 부여해 주셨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 면류관을 쓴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게 엄청난 일인가. 그래서 인간은 항상 이 역할을 잘 인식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잘 아는 말씀이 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다 나와 있어요. 여기에 말씀 보면 거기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형상대로 우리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러면서 물고기, 하늘의 새, 가축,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그래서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뭐 땅을 정복해라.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뭐라고 했어요? 다스리라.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 이게 첫 번째죠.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것. 그리고 인간에게 이 주어진 이 다스림의 이 권한. 이거는 하나님의 인간에게 하사한 가장 놀라운 신적 축복에 있어서도 가장 최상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최고의 신의 선물이 뭐냐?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동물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게 아니죠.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와 남자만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그리고 이 다스림, 이게 신의 최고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그래서 이거 이 본연의 임무를 항상 잘 염두에, 그래서 성경을 딱 보면 삼중적인 관계성, 이게 뭐냐? 첫 번째는 누구를 향하여요? 하나님을 향해서. 인간은 하나님을 향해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하나님을 향해서 서 있는 존재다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향해서 서 있는 존재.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응답해야 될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올바로 응답하고 반응할 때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이게 목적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인간은 어떤 존재예요? 경배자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사람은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그 외에 다른 것에 궁극적인 가치를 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worship, 엎드려서 경배하는 그 경배, 이 가치, 가치가 있다는 그런 의미상, 우리 인간의 모든 가치는 하나님께만 두고 다른 것에 두어서는 안 된다. 이게 경배자, 예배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바로 이런 존재가 돼야 된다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인간에 대해서는 뭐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동반자가 돼야 된다. 이게 인간에게 주어진 그 본래의 본연의 의무, 임무라고 보면 되죠. 동반자. 특별히 인간을 지으시되 아까도 말했듯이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남자만을 가리켜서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또 여자만을 가리켜 사람이라고 하지 않아요. 오직 남자와 여자를 함께 가리킬 때 그걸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매우 의미심장해요. 인간은 다른 동료 인간을 동반자로 항상 인식을 해야 된다. 파트너로 인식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이걸 동반자로 인식하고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인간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이. 세 번째는 자연을 향하여 인간은 아까도 말했듯이 뭐예요? 관리자, 어? 청지기. 이걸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어요. 이게, 이게 삼중적인 관계성이라는 게 하나님, 사람, 원자연. 이것들이 잘 유지되는 상태를 가리켜서 히브리 단어로 뭐라 그래요? 샬롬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잘 유지될 때 그 상태가 샬롬의 상태인데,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샬롬의 상태가 유지되고 있었어요? 아니에요. 깨졌어요. 깨져버렸죠. 불행하게도 그 절대자의 영역에 이렇게 넘보기 시작한 이후로 아, 이제 이게 모든 것들이 깨져버렸죠. 성경은 이걸 가리켜 첫 아담이 지은 죄의 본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절대자의 영역을 넘본 것, 창조주 하나님의 자리를 넘본 것, 이게 죄의 본질인데, 그 죄의 본질, 특히 이걸 그냥 한 단어로, 우리가 죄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 죄들이 뭐 살인도 있고 뭐, 뭐 별게 다 있지만 그 중에서 특히 뭐냐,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교만은 많은 죄들 가운데 한 가지가 절대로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이 교만은 모든 죄들의 원형이에요. 원형. 모든 죄들의 근간이 되는 게 뭐예요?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교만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인간의 한계, 인간의 피조성, 유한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신의 자리에 오르려는 것. 이게 교만이죠. 교만. 이러다 보니까 이게 샬롬 상태가 깨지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이게 완전히 아, 깨지기 시작하죠. 섬겨야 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스리고 관리해야 될 오히려 자연과 이런 만물들을 섬기는 희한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동반자가 되어야 될 인간이 서로 뭐가 돼요? 경쟁하고 저놈을 밟아야만 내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 첫 뭐가 있었어요? 살인. 아담의 아들들이, 첫 번째 아들이 둘째 아들을 죽여버리잖아요. 동반자가 아니라 경쟁자가 돼버리니까. 이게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게 된 거죠. 섬겨야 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 앞에 절을 하고, 그 다스려야 될 그 자연 앞에 태양신을 섬기고 달신을 섬기고 어, 자연을 섬기고 바다를 섬기고 어, 이런 희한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 것이죠. 자, 근데 원래는 이렇게 지음받은 게 아닌데 그렇게 됐다 하는 거죠. 아까도 말했듯이 본래적으로 사람은 어떤 존재였어요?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그런 권세를 부여받은 왕적인 존재라는 사실. 하나님의 대리자 같은 인간은 왕관, 면류관을 쓴 원래 본래적으로는 이런 존재였어요. 자, 이러한 이 창조 세계의 그 인간 이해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인간의 이 역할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편 저자가 창조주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어요. 그는 하나님이 이 만들어 놓으신 이 모든 자연을, 만물을 보면서 이 하나님의 그 장엄, 그 솜씨, 수려함, 장엄, 장엄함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막 이 시인이 막 경탄을 지금 금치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예. 놀라운 자연 경관을 보면 거기에 어떻게 돼요? 우리는 압도당하잖아요. 예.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이라고 옛날에 그 필립 얀시 그 책 제목처럼 뭔가 이게 뜻밖의 생각지 못했던 어떤 경탄한 그런 자연, 그런 경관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솜씨를 떠오르잖아요. 떠오르잖아요. 예. 태가, 해, 태양이 떠오르는 예? 이 일출을 한번 보신 적 있어요? 제대로? 어? 해가 떨어지는 것들을 한번 제대로 본 적 있어요? 어? 가끔가다 해는 우리는 여기 사니까 잘 못 보는데 가끔가다 어? 이렇게 보면 해가 이렇게 딱 떨어질 때 그 막 온통 이렇게 붉은 형용할 수 없는 그 뭘 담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막 사진을 찍어도 그걸로 이게 표현이 다 안 돼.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한번 보신 적 있나요? 예? 어릴 적 시골에서 이 광활한 그 별들 쏟아지는 그 무수한 하늘을 보면 그 압도 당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 시인이 그런 사람, 예? 하나님의 이 자연세계, 예? 하늘을 보고 어, 밤에 그 별, 그 수천 년 전에 어, 그 하늘이 얼마나 어, 엄청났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지금 별 볼 일이 없잖아요. 도시의 그 화려한 어, 이 불빛 속에서. 어? 근데 이 수천 년 전에 그 무한한 깨끗한 그 자연, 어? 그 들판에서 하늘을 봤을 때 이스라엘의 하늘이 얼마나 멋있는지 장로님 보셨어요? <laughs> 그때 성지순례를 하셔서 어? 말도 못합니다. 그 광야에서 어, 어마어마한 그런 그냥 압도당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 살아계심입니다 믿습니까? 안 해도 믿을 수밖에 없는 그 장엄함에 사로잡히죠. 아마 이 시편 이 기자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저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저 하늘과 주의 하늘과 막 저 해와 달과 별들을 보니, 예? 이야 막 그냥 감탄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순간에 또 다른 생각이 하나가 더 들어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그거에 대한 탄송과 감탄이 들면서 동시에 무슨 생각이 하나 또 떠오르냐. 이건 다름 아니라 이 강대한, 이 어마어마한 이 자연 앞에 나란 존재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너무나 작고 연약한 존재라는 이게 동시에 가슴속에서 떠오르는 거예요. 이 순간에 노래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그 아까 여기 시편이 그대로 나오듯이 주께서 만든 이런 걸 쫙 볼 때, 근데 사람이 여기 무엇이기에 이런 막 이런 고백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인간을 최고의 자리에 올려놓으신, 이렇게 작고 연약한데 부족한데 정말 이 자연 앞에서 정말 어, 어, 그런 존재인데, 이런 존재를 하나님이 이 온 만물을 다스리고 어, 관리하는 이런 존재로 삼아 주셨다는 그 자체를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 찬양하고 또 자기의 그 왜소함을 막 대비시키면서 이게 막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어요. 오 절부터 육 절, 칠 절이 그거 쭉 나오죠. 그걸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인간의 이렇게 간에서 다루는 이 창조 기사하고 시편 팔 편에 보면 자세히 보면 이게 약간 조금 창조 기사에 대해서 그 말하는 그런 이제 인간에 대해서 이제 얘기, 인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는 한데 조금 초점이 좀 다른 게 뭐냐. 창세기 일 장에 그 인간의 역할을 철저하게 이렇게 장엄한 왕적인 권위를 부여받은 것에만 한정돼 있어요. 여기에 보면 뭐 인간의 뭐 이렇게 왜소함이라든가 이런 뭐 연약 이런 것들은 일단 창세기 기사에는 언급도 없는데, 근데 여기 시편 팔 편에는 이런 부분들을 인간의 왜소함을 언급해 주고 있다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광활한 그 우주 앞에 이렇게 작고 연약한 존재, 이게 이렇게 교차가 막 되는 거죠. 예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런 존재.
그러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무게를 실어주지 않고는, 하나님이 그 인간에게 무게를 실어주지 않고는 인간은 피조물 가운데 이렇게 실세가 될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무게의 중심을 주셔야만 우리는 이 본연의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살 수 있다. 이거를 가르쳐 주고 계시. 삶의 무게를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우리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그 유명한 앉은뱅이를 고쳐주는 장면이 나오죠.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뭐라고 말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그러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초대교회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게 위대한 신앙 고백이 아니라 은과 금은 내게 없다는 게 이 초대교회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우리의 삶의 무게의 중심을 이런 무거운 곳에, 은과 금에 우리는 두지 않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삶의 무게의 중심을 은과 금에 두지 않고 오직 누구에게? 예수님께 우리는 둡니다. 이게 이 위대한 초대교회 신앙 고백이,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을 지금 선언하는 거예요. 그 선언하는 자리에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이 기적이 일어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삶의 무게의 그 중심을 여기에 둔다. 나의 삶의 무거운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 오직 주께 있다. 이거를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 그 스탠리 존스라고 유명했던, 유명한, 지난 세대 유명한 그 인도 그 선교사님이시 스탠리 존스라고 인도의 길을 걷는 예수, 뭐 이런 책으로도 유명하죠. 이분이 인도에 평생 인도의 그 선교사로 사역을 했는데 간디하고도 굉장히 친하고, 근데 인도 사람들은 이를 이 사람을 이 선교사님을 하나님의 성자라고 이렇게 칭할 정도로 아주 아, 굉장히 그 영향력을 미쳤던 그런 선교사였어요. 근데 이분의 나이가 그 여든아홉 대 이 중풍이 온 거예요.
여든아홉의 중풍병으로 이, 이 스탠리 선교사가 쓰러졌어요. 젊은 나이에 쓰러져도 힘든데 이 팔십구 세, 구십 세가 거의 다 돼서 이 중풍에 걸려가지고 쓰러지니까 뭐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구십 세. 그래서 미국으로 급하게 이제 후송이 됐는데, 미국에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는데 이 스탠리 선교사가 의사들에게 부탁을 해요. 선생님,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자기를 볼 때마다 스탠리요, 스탠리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이거를 얘기, 자꾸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그 의사와 간호사들이 이 말을 듣고 웃어요. 예? 아니 선교사님, 내가 뭐 베드로도 아니고, 어? 그런데 무슨 나한테, 어? 뭐 그렇게 하냐. 어? 근데 계속 이 스탠리 이 선교사님이, 어? 아니 계속 어쨌든 나 볼 때마다, 어? 스탠리야, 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좀 말 좀 해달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의사, 간호사 볼 때마다 스탠리 존스 하면서, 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때마다 이 침상에 누워가지고 그 말 나올 때마다 아멘, 아멘 반응을 어떻게 됐겠어요? 어? 일어났겠죠, 그렇죠? 일어났으니까 얘기하죠, 그렇죠? 일어나지 않았으면 <laughs> 육 개월 만에 완치돼가지고 다시 선교지로 이렇게 나갔다고 얘기. 삶의 무게를, 중심을 누구에게 둔 거예요? 주님께 둔 거예요. 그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예수님의 나의 삶의 그 무게의 중심은 그분께 있다라는, 그, 물론 다 이렇게 누구나 뭐 똑같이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는 이 얘기하는 건 아니죠. 나사렛 예수님의 병 고친 거 그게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나이의 그 상황 속에서도 나의 삶의 무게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그 고백, 그 믿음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거 초대 그 어, 우리 이 신앙 고백처럼 창세기에 그 인간은 본래 이렇게 어마어마한 존재로 하나님이 지음을 받은 그러한 부르심을 받은 존재인데, 근데 가만 보니까 어, 타락한 이후로 인간은 어, 이 어떻게 보면 너무 또 한편으로는 왜소하고 부족한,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어, 정말 이런 위대한 존재가 그거를 잃어버린, 빼앗겨버린, 그 샬롬이 깨진 그런 상태에 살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무게의 중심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더 알 수 있다는 그러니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건 하나님께서 무게를 실어주지 않으면 나의 인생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이죠. 그리고 반대로 우리 삶의 무게의 그 중심을 나는 은과 금에 두지 않고 오직 주님께 거기에 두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무게의 중심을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그 삶의 복됨을 그 무엇에게도 우리가 놓치지 말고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 하는 것이죠. 삶의 무게의 중심을 주께 드리고 사는 이후의 삶이 정말 아름답게 펼쳐지시기를 한 분 한 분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무게의 중심은 오로지 주께 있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게 더욱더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를 너무나 엄청난 존재로 주님 세워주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대하여 또 사람들에 대하여 또 온 우리 피조 자연 만물에 대해서 우리의 역할들 또 우리가 일상 가운데 또 잘 감당해 낼 수 있는 그러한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